북벌 계획을 추진했던 조선 중기의 왕 효종 이야기. 조선 제17대 왕 이다자는 정현이고 호는 주고이다. 인조의 둘째 아들로 1626년 인조 4 봉림 대군에 봉해지고 병자호란 뒤 소현세자와 함께 청나라에 8년 동안 볼모로 잡혀가 있었다. 소현세자가 죽자세자에 책봉되어 1649년 즉위하였다. 오랫동안 볼모 생활을 하면서 청나라의 원한을 품고 있던 효종은 즉위하자 김자점 등 친정파를 몰아내고 김상헌, 송시열, 김집 등 서인계 대청, 강경파를 중용하여 북벌 계획을 추진했다. 그러나 한때 유배 중이던 김자점의 밀고로 기밀이 누설되어 어려움을 겪었으나 이를 잘 극복하고 이완 등 무신을 특채하여 군비를 확충하고 군제를 개편했으며 군사훈련을 강화했다. 그러나 청나라의 세력이 더욱 커져서 기회를 얻지 못하던 차에 세상을 떠나 북벌 계획은 차질을 빚고 말았다. 한편 김육의 주장으로 충청도와 전라도의 대동법을 실시했고 상평통보를 주조하여 유통시키는 등 경제정책에도 업적을 남겼다. 또 역법을 개정하고 인조실록, 국조보감, 농가집성 등을 편찬 간행했다. 능은 경기도 여주에 있는 영릉이다.